비제이 도비입니다. 오늘은 오니신기님께서 올려주신 대도시맵 세이브 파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대도시맵 세이브 파일은 이건데요. 자, 이게 넓습니다. 근데 아직 그 대도시맵이 아직 미완성이래요. 완성되려면 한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써 있었거든요. 네이버에 네이버에 이라고 이렇게 치시면 나옵니다. 마인크래프트 대도시맵 세이브 파일이라고 치시면 이렇게 내리다 보면 오니신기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이게 나오는데요. 마감 미완성이죠. 자, 이게 오니신기님이 올려주신 게 있는데요. 여기에 첨부 파일을 했습니다. 첨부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되는데요. 아스트로 파일으로 압축 풀기를 해야 됩니다. 저는 아스트로 파일 관리자 이게 있어야 됩니다. 이게 없으면 못해요. 그러니까 시청자분들 이거 이 맵으로 친구들과 자유롭게 노시면 좋겠습니다. 비제이 도비였습니다. 뿅!